첫 번째 그랜드상을 발표해 보겠습니다. 이공이오 Grand Honors Choice입니다. 와, 저도 개인적으로 팬입니다. 아, 어디 보자. 저도 개인적으로 팬입니다. 그 제이 회 Korea Grand Music Awards 이공이오 Grand Honors Choice의 수상자는 올데이 프로젝트입니다. 축하합니다.
올데이 프로젝트는 K-팝 씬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으며 개성 강한 매력으로 이천이십오 년을 대표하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아이에스 라이징 스타에 이어 그랜드 아너스 초이스를 수상하며 이관왕의 영광을 얻었는데요. 수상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저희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안녕하세요, 올데이 프로젝트입니다.
안녕하세요. 올데이 프로젝트입니다.
어, 네, 저희가 이렇게 상을 받게 될지 정말 기대도 안 했는데 이렇게 상을 주신 일간 스포츠랑 여기 KGMA 관계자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저희 올해 데뷔했는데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 대중분들과 데이원 여기 계시나요? 여기 데이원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저희가 정말 열심히 거기에 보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꼭 약속드리고 싶어요. 어, 저희가 올해 받은 사랑을 저희가 계속 더 보답드릴 수 있도록 더욱더 노력하는 아티스트 그리고 좋은 음악으로 보여드릴 수 있는 그런 올데이 프로젝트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상의 무게가 무거운 만큼 더 겸손하고 더 멋있고 더 나은 모습으로 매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응원해주신 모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가까이서 또 멀리서도 지켜봐 주시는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올데이 프로젝트의 앞으로의 행보를 기대하며 이관왕의 영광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아, 올데이 프로젝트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의 아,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사실 올해 케이팝이 이뤄낸 성과는 정말 눈부셨는데요. 덕분에 가장 돋보이는 성취를 거둔 아티스트를 선정하는 과정에서